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 아카데미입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경제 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 한국경제, 오늘의 제목은 어, 삼 점 삼 제곱미터에 일억 원 사다 강남 아파트 쇼핑하는 외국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그림은 외국인 서울 건축물 거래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유월 외국인의 서울 건축물 거래량은 강남 삼 구가 일 위, 마용성이 이 위, 구로가 사 위, 영등포 삼, 사 위, 그리고 성북동이 오 위가 되겠습니다. 어, 유월 서울 외국인 거래 사백십팔 건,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홍콩 금융업계 종사자가 서울 반포 오십 평대 아파트를 샀습니다. 홍콩에서는 비슷한 면적의 아파트가 육십억에서 칠십억이라며 강남이 싸다고 하더군요. 이 홍콩 사람은, 의 사람은 대리인을 통해 서초구 반포, 어, 아크로 리버파크와 래미안 퍼스티지 반포자이 등을 둘러본 뒤에 한 곳을 전세를 끼고 매입을 하였습니다. 반포동의 한 외국인 전용 전문 중개업소 대표는 중국 본토와의 관계가 어긋난 이후 홍콩 자산가들의 매수 문의가 자주 온다고 전하였습니다. 그는 홍콩 외에는 싱가포르, 어, 중국 등의 아시아계 고객이 많다며 홍콩 아파트는, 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억 원의 안팎이기 때문에 강남 강변 아파트가 일억 원이면 저평가됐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사자 몰리는 외국인들. 외국인의 한국 아파트 쇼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상지는 기존 아파트가 많이 찾던 서울 구로구, 영등포구 등에서, 어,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등 강남 삼 구와 마포, 용산, 성동, 마용성 등의 핵심 지역으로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이십사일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지난달 외국인의 전국 건축 거래량은 이천구백십오 이천구십 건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천육 년 통계 작성 이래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건축물에는 아파트, 단독주택, 빌딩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대부분 아파트를 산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달, 지난달, 어, 서울 지역의 외국인 거래량은 사백십팔 건으로 집계되었습니다. 강남구가 사십구 건으로 가장 많았고 다음은 중국 동포가 많이 거주하는 구로구가 사십 건, 영등포구가 삼십사 건 순이었습니다. 강남구, 강남 삼 구 거래량은 강남이 사십구 건, 송파가 스물여섯 건, 서초가 열여섯 건, 총 구십일 건이었습니다. 서울 전체 거래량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는, 차지하고 있습니다. 강북 인기 주거지역인 마용성 거래량도 많았습니다. 용산이 스물두 건, 마포가 열여덟 건, 성동이 열세 건, 총 오십삼 건으로 집계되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서울 집값이 삼 편인, 삼 편은 아닙니다. 어, 국가도시, 어, 통계 비교 사이트 넘베오, 넘베오에 따르면 올해, 어, 상반기 기준 서울 도심의 아파트 가격은 평당 오만 사천구백 달러로 조사되었습니다. 홍콩은, 어, 십만 달러의 절반 수준이기는 하지만 홍콩과 싱가포르에 이어 세계 삼 위 수준입니다. 서울은 지난해 사 위였다가 올해 런던, 영국 런던을 제치고 한 단계 뛰어 올랐습니다. 그러나, 어, 투자 가치와 안정성 측면에서 서울, 특히 강남 아파트의 매력적인 투자 대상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어, 집값이 거침없이 상승하자 미국과 일본에 있는 동포는 물론이고 순수 외국인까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시중은행, 어, 프라이빗 뱅크는, 어, 미국 국적을 가진 한국인들이 투자처를 찾아 부모나 친지의 추천으로 강남 아파트나 빌딩을 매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상우 인베스트 투자 자문의 대표는, 어, 서울의 경제 성장으로 서울은 세계적으로 매력적인 어, 매력적인 도시로 거듭나면서 특히 강남은 외국인의 자산가들이 사이에서 화제가 될 만큼 좋은 투자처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정부 규제로 한국인의 역차별, 정부의 잇단 규제도 서울 아파트의 투자 매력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한국인은 대출 등 각종 규제로 강남 집값을 사기 어렵지만 외국인은 상대적으로 규제가 자유롭습니다. 대치동의 한 중개업소 관계자는 정부 대책이 나온 작년 십이월, 유월 외국인의 문의가 많았고 실제로 증가하였습니다며, 하였다며 외국인들의 규제가 나오면 공급이 줄어들어 오히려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본다고 전하였습니다. 외국인이 국내 동, 부동산을 취득하는 절차는 내국인과 어, 큰 차이는 없다, 없습니다. 국내 거주하는 외국인은 계약 육십 일 안에 시군구에 취득 신고를 하면 됩니다. 또 부동산을 살 때 외국 환거래법상 신고 의무가 없습니다. 어, 비거주 외국인일 때는 취득 자금을 인출하는 과정에서 은행에서 한 차례만 더 신고하면 됩니다. 부동산 매각 자금도 은행에서 신고만 하면 해외 반출이 가능합니다. 세제 부분에서도 외국인이라 부담을 더 주지 않습니다. 김성일 회계법인 회계사는 국내 세법은 내국인과 외국인으로 구분하지 않고 거주자와 비거주자의 차이만 둔다며 국내에서 일 년 동안 백팔십삼 일 이상 실제 거주하지 않으면 일 주택의 양도세 비과세를 제한하는 정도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신방수 세무사는 외국인 소유 부동산은 제대로 된 통계조차 공개하지 않고 있다며 국내 부동산의 외국 자본에 잠식되고 있어 싱가포르처럼 외국인의 이십 퍼센트의 취득세를 부과하는 등 관리가 필요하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안명숙 부장은 중국인들이 대거 매수에 나서면서 미국 뉴욕과 캐나다 토론토 등의 세계 주요 도시 집값이 급등한 것과 같은 현상이 서울에서도 나타나고 있다며 어, 정부가 내국인을 규제하는 것만으로는 이미